<laughs> 아, 여기 매운 간장님. 이거는 여기에 저기 했는데, 김진애 위원님이 출마하게 하는 방법. 일 번. 미켈란젤로가 꿈에 나와서 출마를 권유한다. <laughs> 이 번. 국힘당 의원이 어깨를 콕 찌르면서 출마를 권유한다. <laughs> 아, 여러분들 너무 웃겨요. 내가 이런, 이런 보면은 너무. 오늘 아마 저기 그 미끼에 끌려서 <laughs> 많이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주제가 궁금해진애. 사실 궁금해진애에 제가 지난번에 저 왔던 질문이나 제가 평소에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사실 서울시장 출마 안하 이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난 이 주 전에 준비위원회를, 재보궐선거 준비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준비위원회를 만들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꼭, 어, 선거에 모든 후보를 낸다 이런 뜻보다는, 어, 근본적으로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때라고 봐요. 하면서 벌써 여섯 시 오십이 분이란 말이에요. 어, 정말? 하, 왜 이렇게 제가 말이 많은 거예요? 제가 너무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오늘의 본론, 서울시장 김진애 question mark, 이게 가능한 거냐, 뭐 이런 부분들보단 제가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다고 얘기를 했어요. 뭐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하시지만 저는 꽤 오랫동안 서울시장으로 거론돼 왔던 사람입니다. 뭐 솔직히는 국토부 장관으로도 많이 거론이 됐었어요. 그건 뭐, 뭐 요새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뭐 저를 최근에 발견하신 분은 저를 최근에 저기 했지만 제가 워낙 전문가로서도 꽤 사회에 알려져 있었고, 그리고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은 저, 저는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별로 이렇게 구애받지 않고요. 별로 그렇게 놀래거나 뭐 제가 그러는 것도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뭐 이렇게 갑자기 떠오른 인물은 아니라는 거는 뭐 여러분들 그건 알아주시고, 근데 어, 서울시장에 대해서는 제가 그냥 솔직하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 얼마 전에 김성회 옳은 소리에서 김성회 님이 예전에 제가 그 인터뷰한 거, 이천구 년에 인터뷰한 거가 있는데 그거를 찾아내셔, 기사를 찾아내셨는데, 어, 서울시장은 내가 할 마음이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얘기 했는데, 시장은 할 만한 일이고 또 제가 잘 할 수도 있는 일이고 그리고 충분하게 보람이 있는 일, 일이다 이런 얘기는 저는 그냥 그거 뭐 당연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서울시장감으로 저를 생각을 해주시는 것도 뭐 여러 사람 하시는 것도 그거는 굉장히 괜찮고요. 그거는 괜찮은 기분이죠. 그리고 이제 이 얘기가 아마 집중적으로 나온 거는 어, 박원순 시장 사망하신 다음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저한테 끊임없이 뭐 하여튼 질문을 받습니다. 뭐 여러분들한테 그냥 댓글을 읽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얘기할 거를 뭐 생각할 거를 여러분 저한테도 주시고, 근데 오늘 이걸 이제 제가 아침에 페북에도 띄우고, 그 다음에 우리 김진애 티비에 어, 유튜브에도 저 커뮤니티에도 띄우고, 그 다음에 어, 열린민주주의 카페 우리가 이제 당원들이 주로 이제 많이 들어오시죠. 거기에도 띄우고 트위터에도 띄워서 저한테 또 수백 개가 여기에 들어왔습니다. 여러 개가 반대를 먼저 할까요? 찬성을 먼저 할까요? 아니면 세모를 먼저 할까요? 어? <laughs> 어, 몇 가지만 좀 읽어드릴게요. 국회에 남아주세요. 김진 에어컨을 틀어주세요. 우리에겐 시원한 워딩, 강력한 워딩 김진 에어컨이 필요합니다. 국회에 김진 에어컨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뭐 그거는 굉장히 좋고요. <laughs> 아, 이런 거 봤어요. 본범님, 이거 혹시 봄비 아니야? 본범님이 시장 출마 반대합니다. <laughs> 아, 이런 얘기 들으면 기분이 좋죠. 지금의 국회의원 신분으로 서울이 아닌 우리나라를 위해 지금처럼 능력을 발휘하시는 게 모든 국민을 위해 보다 나은 쓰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참고로 저는 서울 사람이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 김진애를 서울 사람에게만 줄 수는 없다. <laughs> 우리 다 같이 나누자. 뭐 이런 얘기 이런 거 보면 좋아요. 그 다음에 처럼 명쾌하게 문제를 짚어내실 수 있고 속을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도 서울시장 하셨으면 하는 마음은요, 서울을 내적 외적으로 세계의 자랑스러운 예술문화도시를 만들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김진애 에너지 건투. 이거 보세요. 모든 분들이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그래도 지난 다섯 달, 여섯 달 국회의원을 잘 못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 제가 국회에서 활동하는 거를 아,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국회에서도, 국회에서도 소를 키워야 되는데, 원래 제일 좋은 소는 방목해서 키우는 소인데, 제가 꼭 없어도 되는데. <laughs> 그런데, 근데 이제 제일 저거 한 게 걱정하시는 거죠. 막 분열될까봐. 근데 열린민주당으로서는, 어, 저희는 열린 공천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뭐 전당원 투표를 될지 아니면 국민선거인단을 만들어서 어, 투표를 하게 될지 모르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후보를 결정을 해야 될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아무래도 국회의원으로 지금 현, 현장에서 가장 눈에 많이 띄고, 그리고 제가, 어, 이른바 도시 전문가고, 뭐 또, 어, 가방끈도 제가 좀 길지 않습니까? 엠아이티, 서울대 건축학과 나오고 엠아이티 도시계획 박사고, 뭐, 이런 그 다음, 그 다음, 그동안에 해, 해온 활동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눈에 띄니까 이제 많이들 거론을 하시는 거죠. 이제부터는 세일즈를 좀 하겠습니다. 김진애를, 김진애, 뭐, 김진애를 좋다고 얘기하시는 거는 제가, 아, 뭐, 이, 그, 저, 저 이런 거 읽는 거는 저 굉장히 좀, 저, 아, 솔직히, 솔직히 좀, 아, 이럴, 이럴 때 뭐라고 그래요? 쪽팔리잖아요. 저, 저한테 얘기하는 거. 근데 이제, 그래도 몇 개만 읽을게요. 여기 보면은 저를 굉장히 예찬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보라 한님, 한보라. 어, 한보라! 내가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제가 아는 사람 이름 중에 한보라 있는데 그 사람 쓴 건가? 내가 잘 체크해 봐야 되겠어요. 이런. 저는 열린당 후보로 김진애 의원님이 출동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페북에 올린 거네요. 첫 번째, 닳고 다른 정치인들의 그렇고 그런 공약 사이에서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핵심을 찔러 당연하게 받아들이던 관행과 습관을 지적할 수 있는 사람. 두 번째, 도시의 기능을 근본부터 이해하고 개선하여 발전시킬 수 있는 전문가. 세 번째, 조직 친화력과 장악력을 타고난 사람. 타고나지는 않았어요. 저도 많이 배웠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비주류의 반란을 원하는 인간의 기본 심리에 적합한 사람. 호호호. 호호호. <laughs> 다섯 번째, 열린민주당의 정신을 선거를 통하여 보여줄 수 있는 인물. 여섯 번째, 여성이기에 박원순 시장의 업적과 발자취를 마음껏 받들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당선 여부는 열심히 한 후에 유권자가 결정할 일. 선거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것과 줄 수 있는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분은 뭐 하시는 분? 제가 아는 한보라는, 제가 아는 한보라는 이렇게 쓸 수 있는 분이 아닌데, 딴, 딴 분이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건축가로서 두서없이 적겠습니다. 건축가들은 일당으로 일하시는 분이, 분들이나 최고위층까지 두루 만나는 거의 유일한 직업이 아닐까 함. 이거, 이분 굉장히, 이걸, 이게 맞는 말씀이에요. 건축가들이 되게, 어, 정말, 뭐냐면 작업 현장에 가면 일당으로 저기서 파견 나온 사람이나 일당으로 일하는 사람하고도 바로 작업하고 이거를 어떻게 자르느냐 뭐 이런 거 가지고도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고요. 그런가 하면 대통령이나 장관이나 시장한테 가서, 가서 보고하고 설득하고 뭐 대기업 회장이든 이런, 이런 것도 다 설득하고 이래야 되는 굉장히 정말 이, 이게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직업이라도 굉장히, 어, 흥미롭죠. 그만큼 힘들기도 하고. 첫째, 리더십이 있다. 둘째, 서울시를 사랑한다. 셋째, 사람을 사랑한다. <laughs> 넷째, 전문가다. 다섯 번째, 디테일에 능하다. 여섯 번째, 감각이 뛰어나다. 칠 번, 일곱 번째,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이거는 가로 열고 신체적인 게 아니라 정의롭다. 이런 얘기 있어. 아, 이런 신나. 그 다음 여덟 번째, 학습 능력이 뛰어나다. 아홉 번째, 소통을 중요시한다. 어, 시장직을 행복하게 수행하실 수 있을 것 같으면 출마를 권장합니다. 경우의 수에 따른 정치적 계산은 잘 모릅니다. 그냥 존경하는 마음에서. <laughs> 이런 사람이 위험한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이 막 해, 해, 해 해놓고 판단에 있어 강한 듯 유연하십니다. 시민들을 위한 정책적인 판단과 함께 스토리 있는 아름다운 도시를 설계하실 것 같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제가 외부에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국힘당을 뭐 제가 막 그 비판을 해야 될 때는 굉장히 강하게 보이지만, 사람들이 제가 소신이 강한데 타협, 타협력과 협상력이나 이거를 아, 반대 의견까지 아울러서 뭘 만드는 능력은 뭐 저도 꽤 있습니다. 왜냐 그런 거 없이는 건축이나 도시계획을 할 수가 없어요. 야, 영일이 님, 나 이거 너무 좋다. 나 이거 하면 오늘 밤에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오늘 밤에 기분 좋아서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김진애 위원님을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 이명희님. 대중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넘쳐요. 대중적 인지도 최고, 훌륭한 인품, 맑은 영혼, 부드러우면서 강한 카리스마, 천재성 리더십. 제가 말이죠. 제가 제일 좋은 거는 이 나이 되도록 여러분들에게 귀엽다고 얘기를 듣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김소연님이 하시는 위원님의 통, 통 튀는 매력은 시민들과의 소통이 잘 되고 시민들이 좋아하고 화끈한 성격은 일할 때 강한 추진력이 이 시대에 맞고 도시 전문가인 위원님이 스마트한 서울과 우리 민족의 서울을 잘 만들어 주실 것 같다. 고맙습니다. <laughs> 좀 오글오글한 거 이런 거 들으면은 나중에 이제 제가 만약 진짜 출마하게 되면은 이제 오글오글한 멘트들을 많이 붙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나가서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이렇게 오글오글하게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아, 제가 오랫동안 제가 뭐 국회의원 이천십이 년에 관두고 제가 사실은 이제 작가로, 근데 저를 좋아하는 분들은 제가 진짜 좋아하시는 분은 제 책을 읽으신 분들이 좋아해요. 책을 읽은 분들이 어, 조용하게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가끔가다 팬레터도 보내주시지만 저는 그런 분들을 이렇게 사일런트 팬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한테는 이제 사일런트 팬들이 꽤 많다. 문제는 정치는 사일런트 팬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약간 현실적인 얘기를 하자면 열린민주당은 당연히 작, 작습니다. 지금 지지율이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 대개 그, 그 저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열린민주당의 지지는 제가 대개 고정이 한 육, 칠 퍼센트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매운맛, 어, 열린민주당. 그런데 그러니까 요번에 저기 저 되는 사람은 일 년 뒤에 재선될 가능성도 대개 그런 경우에 재선이 아주 크다랗게 문제가 되지 않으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저기 뭐야. <laughs> 아, 여기 매운 간장님. 이거는 여기에 저기 했는데, 김진애 위원님이 출마하게 하는 방법. 일 번. 미켈란젤로가 꿈에 나와서 출마를 권유한다. <laughs> 이 번 국힘당 의원이 어깨를 콕 찌르면서 출마를 권유한다. <laughs> 아, 여러분들 너무 웃겨요. 내가 이런, 이런 보면은 너무 저기, 저기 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조가 제 꿈에 나온다는 거 아시죠? 제가 뉴스공장에서 얘기하는 정조, 정조가 꿈에 나와서 가끔 나오시거든요. 제가 정조라는 인물에 굉장히 매, 매료가 돼 있어서 정조가 나와서 얘기를 하시면은, 아, 그러면 좀 흔들리겠는데, 보니까. 정조가 나오신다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정조가, <laughs> 정조가 나와서, 그래. 내가 화성 신도시 만들 때 어떤 마음으로 만들었는지 아느냐? 너는 뭐 이래가면서 얘기하면은 <laughs> 이렇게 저기 신나게 웃는 사람을 서울시장이 돼도 되나요? <laughs> 어떻습니까? <laughs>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어, 팀플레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가 하면은 굉장히 자존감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 그 자리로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서울시장직을 어, 정치적인 징검다리로 생각하는 건 무지무지무지 싫어합니다. 저는 그동안 어, 솔직히 그랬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이룬 게 굉장히 많다. 가령 저는 고건시장이 처음에 조순시장도 마찬가지였고 고건시장도 제, 저는 굉장히 재선을 권했었어요. 재선 그때 나가시라. 근데 고, 거기도 대선에 관련된 것 때문에 안 나가신 거죠. 맞습니까? 이명박 대통령 되려고 얼마나 사 년 동안 어, 그야말로 그냥 그냥 서울을 바꿔서 이게 내 브랜드야 라고 하려고 얼마나 그렇게 했습니까? 오세훈 시장, 그 이명박의 리틀 엠비가 되려고 하는 바람에 얼마나 또 뭐 여러 가지를 명품 좋아하는 일들을 했습니까? 그러다 박원순 시장 들어오셨는데 박원순 시장도 치적을 칭찬하고 그 정신을 칭찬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또 제가 어, 그 공과를 해서 어떤 거는 반대해서 어떤 걸 해야 된다 이런 거 하는 건 제가 정말 출마할 때 그때 얘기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오늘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저는 항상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마음의 준비, 정신의 준비, 영혼의 준비 이런 것들은 항상 항상 하는, 저는 뭐 그, 그 준비는 항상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다만 이걸 진짜 이 액션을 내가 이 행위를 할 것이냐 아니냐에 결정하는 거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어, 고민해야 돼. 저도 자존감은 굉장히 강합니다. 그 다음에 일하는 제대로 하는 사람이 일하는 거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등등이 저는 열린민주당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같이 고민해 주십시오. 그리고 막, 막연하게 막 화내시거나 막연하게 막 부풀리시거나 이러지 마시고, 그리고 만약 제가 정말 깃발을 든다라고 그럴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 깃발을 어, 응원해 주실 거죠. 그죠? <laughs> 여러분들 제가 깃발을 들면은 그때 만약 깃발을 들면 응원해 주시고, 서울은 무엇을 원하는지, 서울이 해야 될 일이 뭔지, 서울 시민이 원하는 건 무엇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어, 검토하고 어, 선택을 하도록 저한테 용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오늘은 너무 많이 안 웃은 것 같은데? 어? 많이 웃었죠? 그래도. 많이 웃었죠? 네.
마지막으로 한번 웃겨드릴까요?
오늘 뭐, 네, 네. 뭐라고 해서 웃, 웃길까요?
화면을 전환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웃겨요? <laughs> 아, <laughs> 이거 보, 이거 보이세요? 머리를, 머리를 이렇게 하니까 완전히 사람이 달라 보이죠? 제가 머리를 저렇게 깠을 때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저는 뭐 일을 하고 여러분들 많이 유쾌하게 해드리고, 그렇지만 제가 웃, 웃기기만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굉장히, 어, 뭐 독하기도 한 사람이고요. 진지하고 치밀하고 꼼꼼하고, 어, 공격적이기도 하고, 어, 뭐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늘 젊습니다. 그거 한 가지는 확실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